네, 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오늘은 내 사주 내가 보는 법 기초강의 육친편이 되겠습니다. 육친이라는 것은 나라는 기준을 두고 다른 오행들과 관계의 속성, 그것을 뜻해요. 인간관계의 속성을 뜻해요. 원래 이제 육친에 대한 내용도 결국 하나하나 심화 부분 섬세하게 매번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하겠지만 일단 오늘은 그냥 기본 틀에서만 설명드릴게요. 인간은 원래 혼자서 생활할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물론 이제 혼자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행자 분들, 또는 자연으로 들어가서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바로 이 육친의 관계가 사주에서는 잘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육친을 봐야지만 이 사주의 인간관계의 속성이 어떤 모양으로 있다, 어떤 것이 이 인간관계의 속성에서 더 많은 포인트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먼저 이제 옆에 제가 만들어 놨는데, 모든 육친은 양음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이 비겁이라는 것이 이제 바로 나 자신을 뜻해요. 나 자신. 우리가 사주를 풀면 여기서가 연, 월, 일, 시인데 바로 이 별표 부분, 일간이라고 하죠. 일간. 만약에 이 밑에 글자까지 합친다면 일주라고 합니다. 이것은 천간, 이것은 지지. 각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불러준다면 이건 연간이라고 하고 월간, 일간, 그다음에 시간이라고 해요. 여기는 천간이니까. 그럼 지지 같은 경우는 연지, 월지, 일지, 시지라고 하죠. 한 줄씩 얘기하면 연주, 네, 월주, 네, 일주, 그 다음에 시주. 예, 용어는 일단 그렇습니다. 이 용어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지 되니까 이거는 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년지, 월지, 일지, 시지. 천간이기 때문에 연간, 월간, 일간, 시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는 이제 한 줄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운데 일간이 비겁을 뜻해요. 비겁. 나하고 똑같은, 나 자신, 나하고 똑같은 사람. 물론 양음으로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비견겁재라고 하죠. 나하고 동일한 음양을 가졌으면 비견, 나하고 반대되는 음양을 가졌으면 겁재라고 해요. 어쨌든 두 개를 합쳐서 비겁이라고 하고, 이 내용은 서로 조금 다르지만 오늘은 비겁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나 자신과 똑같은 것들이잖아요. 그럼 뭐죠? 나와 동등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은 친구, 동료, 동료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친구라고 하면 꼭 같은 나이를 말하기도 하지만 나이를 꼭 같아야지만 친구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동료도 입사 동료들이 다 나이가 동일한 것은 아니니까 일단 그 나랑 똑같은 행위를 하는 주변 인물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하고 경쟁 구도에 놓여지는 사람들. 학교에서도 친구들이랑 수업이나 공부에 대한 경쟁을 하죠. 운동에 대한 경쟁을 할 수도 있고, 동료도 마찬가지로 나하고 같이 승진에 경쟁을 하고, 또 수험생이면 예를 들어 공시를 준비하는 수험생이면 나랑 같이 있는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 다 경쟁자죠. 1대 300 이런 것처럼 이 300명이 전부 다 이 비겁에 해당되는 내용인 거죠. 이 비겁은 육친상 바로 나 자신, 나하고 동등한 관계, 친구나 동료를 뜻합니다. 네. 다음은 이 비겁이 생하는 위치에 놓여 있는 것, 이 비겁이 가지고 있는 무기라고 할 수 있어요. 비겁이 내가 뭔가를 하는 행위, 비겁이 주인공이 돼서 내가 뭔가를 하는 행위, 바로 이거 식상이라고 하죠. 네. 식상은 식신상관으로 놓여 있고, 이 식신은 나와 동일한 음양, 상관은 나와 반대되는 네, 음양을 가진 네, 글자를 뜻해요. 일단은 뭐 그거는 네, 음양은 추후에 또 설명을 하고 또 의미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큰 틀로 이 식상을 보자면 식상 같은 경우는 두 갈래, 네, 남자 그리고 여자로 의미, 육친의 의미가 바뀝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식상을 어떻게 의미하냐면 장모님이에요. 장모님. 네. 크게 보면은 이제 처가댁으로 생각하면 되고, 여자 입장에서는 네, 식상은 역시 자식이죠. 자식. 내가 비겁인 내가 생해주는 것. 예를 들어서 목일 때 목이 생하는 글자는 뭐죠? 오행은 화죠. 목생화니까. 목에게 화는 식상을 뜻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오행을 다 한번 돌려보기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식상이 남자한테는 장모님을 뜻하고 네, 여자한테는 자식을 뜻해요. 다음은 이제 내가, 이 비겁인 내가 극하는 성질을 가진 것, 네, 바로 재성이죠. 재성. 재성은 역시 정재, 편재로 나뉩니다. 나하고 다른 음양을 가졌으면 네, 정재, 나하고 같은 음양을 가졌으면 네, 편재예요. 일단 큰 틀에서 재성은 네, 역시나 남녀 다르게 나오는데 둘 다 동일한 부분은 바로 네, 부친이에요. 부친. 네, 그리고 남자에게는 배우자, 네, 여자를 뜻하죠. 여자에게는 시어머니를 뜻합니다. 네, 이렇게 육친의 관계 속성. 남녀가 예, 좀 다르죠. 네, 계속해서 남녀가 좀 달라요. 네. 그 다음 이 비겁의 기준에서 내가, 아니, 나를 극하는 성질, 네, 관성이죠. 관성도 정관, 네, 편관으로 나뉘어지고, 정관은 나하고 이 나하고 음양이 다를 때, 편관은 나하고 이 음양이, 이 관이라는 속성과 나하고 음양이 같을 때를 편관이라고 해요. 이제 근데 큰 틀에서 관성은 네. 남자 입장에서의 관성은 네, 역시나 자식이에요. 자식. 네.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는 배우자, 네, 남자를 뜻하죠. 네.
인간관계 속성이 어쨌든 이 관성이, 네, 남자 자식, 여자는 배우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나를 생해주는 글자인 인성. 인성은 정의는 나하고 음양이 다른 것, 편인은 나하고 음양이 동일한 것. 인성은 남자하고 여자하고 동일합니다. 모친. 네, 모친을 뜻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라는 존재는 비겁인데, 나하고 똑같이 생긴 것들은 비겁인데, 엄마는 나를 도와주지. 그래, 인성이야. 나는 재물을 획득하러 가야 돼. 내가 극하는 성질. 그 다음에 나는 어떠한 무기를 들고, 식상. 무기를 들고 무언가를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생하는 것. 하지만 또 나를 조절하는, 내가 막 살아가게 하지 않는 나를 조절하는 관성이 있어. 나의 명예, 나의 얼굴, 이런 것. 그것이 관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육친의 관계는 어쨌든 굉장히 중요하고, 육친은 이게 또 결국은 십성, 십신이잖아요. 네, 십신, 십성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이 육친의 관계 속에서 이 사주에서는 전부 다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 사주의 특성 같은 것들이 이 육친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 하나 예시를 우리가 볼까요? 육친으로만 이제 풀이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본인의 사주를 열고 하세요. 오늘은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 해볼게요. 일단은 여자분부터 해봅시다. 여자, 네, 여자 양력이라 놓고, 생일이 2020년 06월 27일이라 치고, 시간은 10시 20분, 네, 정도로 놓죠. 네, 사주 조회했어요. 했습니다. 여자분이시고, 글자를 보면 여기 위에 떠 있잖아요. 상관, 겁재, 식신, 편관, 편인, 식신, 정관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신금일간으로 5월에 태어났고, 네.
신축일주이며 계사시에 태어났고, 네, 임오월, 그 다음에 경자년에 태어났습니다. 작년에 태어났죠. 여자. 우선 여자죠. 여기서 이 여자분은 금으로 태어났어요. 금은 금이 주인공이다. 자, 이렇게 보면 금이 무기를 가진 것, 내가 생하는 것, 내가 어떤 무기를 갖고 내가 그것을 활용하거나 하는 것, 또는 내가 키우고 돌보는 것. 여자니까 여자 입장에서 식상이 되겠죠. 내가 키우고 돌보는 것은 여자 입장에서 이 식상은 바로 자식이죠. 자식. 그 다음에 이 금이 네, 극하는 것, 계속해서 지향해야 되는 것, 나아가야 되는 것, 취득해야 되는 것, 네, 그런 것들이 바로 재성을 뜻하는데, 여기서 이제 재성은 금이 극하는 오행이잖아요. 금이 극하는 오행은 바로 목. 네, 아까 말했던 식상이 생하는 네, 글자이기 때문에 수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를 극하고 조절하는 것, 그게 보통 관성인데, 네, 배우자죠. 남자, 여자한테는 배우자이고, 여기서는 금을 우리가 극한, 금의 운동을 그만두게 만드는 것은 바로 화의 운동이죠. 네, 화. 그래서 화가 이 사람한테는 관성이고, 그 다음에 금을 네, 도와주는 인자는 바로 가을로 가기 전에 목화 기운과 예, 금수 기운의 가운데에 있는 그 전환점이 되는 그 시기, 약간 서로를 너무 팽팽하게 만들지 않기 때문에 완화시키게 하기 위한 그런 행위를 하는 오행이죠. 바로 토. 네, 토가 이 사람한테는 인성, 네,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 금은 이 사람한테 비겁이니까 비겁이 어디에 있죠? 네, 나 자신과 그 다음에 연간에 하나 있어요. 네, 겁재로 있네요. 그 다음은 이 사주에서 많은 게 어떤 거예요? 색깔만 봐도 네, 흰, 검정색이 3개, 붉은색이 2개. 어떻게 보면 이제 화하고 수가 좀 팽팽하게 대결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 사람은 화, 이 신금을 조절하려고 하는 관성. 네. 관성이 강한 사주이다. 또 수가 이렇게 있으면 네, 이 사람한테는 수가 이제 식상인데 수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죠. 식상도 많은 사주이다. 근데 이제 자리에 따라서 지지에 있는 것이 70%, 네, 천간에 있는 게 30%이니까 이 천간에 떠 있는 식상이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는 지지, 이 70%보다는 이 힘이 그렇게 강한 건 아니죠. 실제 70%의 일이 벌어지는 건 이 밑에 글자들이니까 이 관성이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이 사주는 수하고 화가 대결하는 사주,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육친적으로 봤을 때 수가 뭐죠? 이 사람한테는 식상이니까 여자분이라 자식이죠. 그리고 관은, 붉은색은 관이죠. 나를 조절하는 것. 이 금기운을 화기운으로 녹여버리는 이런 행위를 하는 거니까 자식과 배우자 또는 남자. 그러니까 이 사주는 구도 자체가 자식 또는 배우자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여자분한테는 자식의 힘, 이제 배우자의 힘, 이것에 대해서 풀이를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글자 간의 만남에 따라서 조금 글자가 약해지고, 글자가 뭐 더 강해지기도 하고, 또 운에 의해서 어떤 걸 밀어주느냐, 또 이 위에 있는 글자는 상징성으로 끝내느냐, 위에 있는 글자들도 밑에 있는 글자를 만나서 크기가 얼마큼 커지냐, 이런 것에 대한 의미는 있지만 어찌됐든 봤을 때 우리가 자식과 배우자가 강한 사주라고 보면 돼요. 이 두 개의 대결을 계속해서 이제 해나가는 사주인 거죠. 이 사주는. 이것이 좋다 나쁘다 아니고 이것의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다른 분 거 또 한번 볼게요. 이번엔 남자분. 자, 남자로 하고 생년월일은 2001년 9월 21일, 시간은 오전 시간에 했을까? 밤 시간에 한번 해볼까요? 네, 22시 40분. 네, 양력이고요. 조회. 네, 남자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육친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일단 나라는 것이 정화네요. 정화. 예, 나라는 것이 정화. 그 다음에 정화가 이제 6월에 태어났어요. 6월, 유금월에 정사월이죠. 네, 그 다음에 신사년, 신해, 네, 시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정화인 화가 중심으로 된 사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비겁을 찾아볼까요? 화. 똑같은 오행이 비겁이죠. 화 어디 있어요? 빨간색 옆에 밑에 이렇게 있죠. 네.
그 다음에 이 사주가 내가 뭔가를 하는 행위, 행동, 네, 바로 식상이죠. 그래서 이 화가 다음 운동, 어떤 운동을 하죠? 화 다음은 화생, 토. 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봄, 여름 가고 그 다음에 가을, 겨울이 오기 전에 그 중간 지점. 네, 바로 토. 토가 이 사람은 식상이에요. 토 색깔 없죠. 이 사람은 토의 색깔이 없습니다. 그 다음 내가 극하는 것, 내가 쟁취해야 되는 것, 바로 네, 재성이죠. 이 화가 극하는 것은 바로 금이죠. 이 금의 운동을 조절하는 거죠. 금이 너무 많이 튀어나오게 되면 이 화로 누르는 것. 네, 그래서 이 사람은 금이 재성인 사람. 다음 나를 극하는 사람. 네, 이 화기가 너무 중중하면 안 되니까 이 화기를 눌러줄 수 있는 것. 바로 물이죠. 물. 네. 물이 바로 관성을 의미하죠. 그리고 역시나 나를 도와주는 인자, 내가 활활 잘 탈 수 있게 해주는 인자. 네, 뭐겠어요? 땔감이어야 되니까 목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인성은 네, 목입니다. 이 사주는. 일단 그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네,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때는 화, 금, 금, 그 다음에 수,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는 사주예요. 그럼 일단 뭐 토랑 네, 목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합시다. 우리가 이 나라는 일간이 지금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내 동료가 의미 있는 구간에 있어요. 이 동료가 바로 내 옆자리에 있어요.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 네. 그리고 화라는 속성이 연지에도 있어요. 일단 나하고 동일한 인자가 내 옆에 바로 떠 있다. 네, 이런 사람은 역시나 친구나 이런 동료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함께 뭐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과. 이 사람은 혼자서 뭔가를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이게 좋게 작용될 수도 있어요. 발현될 수도 있지만 독립적으로 인자를 해가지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지만 네, 옆에 있는 사람 계속 따라가 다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다니는 거죠. 이 글자는, 이 두 개의 글자는 이 밑에 글자에 따라서 네, 힘의 대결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 밑에 글자에 따라서 이 정화가 갖는 힘, 나중에 이것도 하겠지만 12운성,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쨌든 이 힘이 일간, 타고난 일간의 힘이 크게 강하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정화는 유금에 앉아있죠. 이 정화가 훨씬 더 강합니다. 네.
그러면 나라는 일간은 이 옆에 있는 친구한테 계속 쫓아다니는 거예요. 쫓아다니는 거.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상황은. 네, 그 다음에 많이 있는 글자가 금이죠. 금. 네, 금. 여기 신금, 유금, 신금. 이 글자들은 네, 부친이죠. 부친, 육친으로 봤을 때는 부친의 역할이 연에도 있고 월에도 있고 네, 시간에도 있는데 이 사주에서는 중요한 거는 이 부친이 존재의 의미가 굉장히 큰데 이렇게 년, 월, 시의 존재의 의미가 굉장히 큰데 이 사람한테 이 역할이 좋은 역할일까? 나쁜 역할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다른 글자들의 만남을 봐야 돼요. 근데 어쨌든 존재의 의미가 크다. 이 크다는 게 역할을 잘해줘서 클 수도 있지만 못해줬기 때문에 역할이 큰 걸 수도 있어요. 인생 전반에 내가 부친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예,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그냥 우리가 육친의 관계에 대해서만 알아보는 거니까 부친의 존재가 크다. 이 정도만 풀이를 하고 다음에 많은 오행은 수죠. 수. 이렇게 두 개. 여기서 수는 정관을 뜻한다고 했죠. 네, 나를 조절하는 인자. 그러면 이 사주는 이제 자식 자리죠. 남자이니까 자식. 네, 자식. 네, 자식이라는 의미가 이 사람이 네, 있는 거죠. 그러면 부친. 이 사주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동료와 네, 같은 화. 그 다음에 부친, 배우자, 금. 그 다음에 이제 수인, 이제 자식. 이렇게 인생에 이 세 가지가 있는 사람인데 이 시간에 따라서 네, 조금씩 역할들이 바뀌긴 하지만 일단은 배우자 인연이 초년부터 들어와 있죠. 이것이 부친의 역할로도 될 수 있지만 네, 부친의 역할 네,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배우자 인연이 빨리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동료로 인해서 어렸을 때부터 네, 굉장히 시달림이나 동료와 함께 뭔가를 계속 한다. 네, 뭔가 행위를 한다. 무리지어 다닌다. 네, 이렇게 보고 마지막 이제 이 사람이 중장년층이 되면서 장중년층이 되면서 이 자식이라는 글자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조금 이 사람이 물론 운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이 앞에 부분에는 이 사람이 좀 친구나 여자 말고는 없었다면 뒤에 가면서 이제 자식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죠. 자식이라는 관계가 나를 좀 더 조절하고 네, 또 나를 좀 이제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행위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역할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주는 사실 나라는 사람과, 그러니까 비겁, 그 다음에 배우자와 부친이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자식이라는 사람이 힘이 되게 팽팽한 편이에요. 이 사주는. 관계 속성은 보기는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오늘은 일단 육친 보기 위해서 일단 이런 식으로만 풀이를 할게요. 목표의식이 뚜렷해요. 결혼해서 자식 낳고 사는 것. 그러기 위해서 뭐 여차저차 인생의 굴곡은 있지만 그러한 상황이다. 또 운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육친도 제가 계속 계속 하면서 이 나올 때마다도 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목의 일간이니까 목일간은 뭐 화가 내 식상이고, 뭐 음양이 같으면 뭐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계속 쭉 할 때마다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수업을 그냥 쭉 들으시면 돼요. 연달아서 쭉 듣다 보면 아, 내가 이 편은 다시 좀 더 들어봐야겠다 하면 그때 돼서 또 다시 들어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은 무조건 사주는 보입니다. 플러스 임상이에요. 임상. 지금은 이제 본인의 사주를 가지고 이걸 하시고, 괜찮다면 이제 가장 친한 친구나 부모님이나, 이제 부모님도 왜 어떻게 만나진지 사주에 이제 나오거든요. 아, 내 글자가 이래서 부모님 글자에는 이런 게 있을 거야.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친한 친구들도 만나는 이성도 그냥 만나지는 게 아니에요. 다 서로를 끌어당기는 뭔가가 있기 때문에 만나지는 거고, 특히 인연이 길면 길수록 되게 오래된 절친 뭐 그런 사람들은 다 서로를 끌어당기는 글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제가 예시는 자기 사주를 까고 또는 누군가의 사주를 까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 이 사주를 풀이를 하는 거예요. 일단 오늘은 육친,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십성, 십신, 오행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